يلا tell tell شكرا، tell tell me شكرا.
كل يوم تمنى تكوني قدامي.
이쁘게 그려줄 줄 알았는데.
دم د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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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دم.
아랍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아, 알리픈, 알리픈, 데프, 데픈,
تاء اللي كتبت لي أنا. ألف باء تاء
باء.
알리픈, 네, 데, 베, 운, 테, 운.
باء تاء.
White, 아하, 이남, 텔라타, 아르바.
واحد، اثنان، ثلاثة، أربعة.
같이 그림 그리기를 할 거예요. 지금 쎄쎄쎄 했어요. 쎄쎄쎄. 꽃 그리기 대회를 할 거예요. 이게 저래요. 이쁘게 그려줄 줄 알았는데. 흠. 오늘의 breakfast입니다. 지금은 장을 보러 갑니다. 이건 새로운 스타일입니다. 사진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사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이 안 나와가지고 어떻게 따뜻한 물로 샤워하나 했더니 이렇게 물 데펴가지고 진짜 전통 방식으로 샤워를 해요. 일 킬로그램에 십 디르함 주고 샀어요.
اجي تقرب يا
<laughs> 여기 귤은 일 킬로그램에 이 디르함입니다. 이 디르함. 지금 하디자가 이거 선물로 주고 줬어요. 또 주, 죽책맞게 울었어요. 감동이야. 하디자. 이렇게 한 가족이랑 며칠 있으니까 여기 문화를 더 알 것 같아요.
كل يوم تمنى تكوني قدامي، تمنى عيني هاي تشوف عيني.
오늘의 점심입니다. Oh yeah.
مرحبا. الحليب، الحليب مع البنان.
알레. 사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조합이거든요. 초콜릿이랑 빵이랑. 근데 진짜 맛있어요. 네가 해줘서야.
آه welcome.
여기에다가 제 이름을 써줄 거래요. 아랍어로.
사우라하.
여기에서 닭을 이렇게 생닭을 이렇게 팔아요. 완전 신기해. 이게 뭐야? 닭을 이렇게 팔아요. 이게 가격이래요. 생닭을 사갈 수도 있고 저기에서 바로 잡아서 살 수도 있대요. 지금 저 산 정상을 가고 있는데 미터기로 된 택시 처음 타봐요. 조금 흥정하려고 했는데 미터기 택시군요. 여기 야경 보러 왔어요. 멋있, 멋있나요? 아, 추워 추워. 제가 이 성벽에 안 짜고 그래가지고 진짜 저 식급하는 줄 알았어요. 여기에 발을 해놓고 여기 잘 보이지도 않는데 지금 성벽에 여기다가 다리를.
So now, inshallah, we we take if you do that in restaurant, inshallah, we will take uh, for do that.
Uh-huh.
If we take a lot money, we take uh, we go to countryside.
Uh-huh. Uh-huh.
We did like uh, some small hotel, like hotel like uh, t- tourist sleep there in that hotel, uh, and then we have quad swimming pool there, music there, uh, and then you can
Uh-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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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획이 좋군. 사업 계획이.
yeah. Okay.
얘가 하는 말이 이거 보라고 다 비어있지 않냐고. 너 똑똑해야 된다고. 만약에 레스토랑 해야 되면. 아, 자식. 어린애가, 어린애가 아주 총명해. 머리가 좋아. 어?
아, 그거 좋아, 그거 좋아.
<laughs>
아.
이걸 반지를 줬는데 너무 커요. 오늘의 점심입니다. 사실 조식이에요. 이게 모로코 어, 쿠키래요. 음, 음, 맛있는데. 빵 안 좋아한다니까 이건 좋아할 거라고, 부드러운 거라고. 맛있네요. 저 근데 진짜 빵 안 좋아하거든요. 우시카타 아지북, 우시카타 아지북, 우시카타 아지북. 다시 다시 다시. 와시 우시카타 아지북.
응?
한 번 시작.
واش كتعجبك الموسيقى؟ واش كتعجبك آه، الزبانيات الموسيقى؟
우시카타 아지북 무지카.
واش كتعجبك الموسيقى؟ واش كتعجبك الموسيقى؟ ها الله قربني ها ها الموسيقى. واش كتعجبك الموسيقى؟
와시
كتعجبك الموسيقى؟
와시 까 와시 까타지북 무시카.
واش كتعجبك الموسيقى؟
제가 옆에 친구한테 너 한국 가고 싶어? 가, 가고 싶어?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럼 대부분 어 가보고 싶어 이러잖아요. 형식상으로도. 근데 가기 싫대요. 왜냐 물어봤더니 한국말 <laughs> 너무 어렵다고. <laughs> 너무 순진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 아랍어로 What is, what is this? 이거는 메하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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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레가슨 메하디 메하디입니다.
ما هذه؟ ما هذه؟ هذا كأس.
지금 살짝 장을 보러 잠깐 나왔어요.
아랍어로 What, what is this? 이게 뭐야? 이거는 마하다.
ما هذا؟
다시 해줘. 마하다.
ما هذا؟ شوكولا.
<laughs> 마하다.
ما هذا؟
마하다.
ما هذا؟
마하다. 마하다.
ما هذا؟ ما هذا؟
이거는 마하다.
What is ما هذا؟
마하다.
ما هذا؟
마하다. 이거는 이게 뭐야? What is this?
You
라는 뜻입니다. 얼굴에 아무것도 안 바르고 나왔어요. 잠깐 나가는 거라고 해가지고 따라 나왔습니다. 디르함에 어, 오백 그램의 바나나를 샀습니다. 지금 여기 상점에서 뭐 사려고 하는데 기도를 하고 있어가지고 못 기다리고 있어요.
تمام.
진짜 일하다가도 기도를 하고 그러네요. 이렇게 깔아놓고 양탄자 같은 거. 근데 기도를 꽤나 오래 하네요. 아, 나 지금 너무 초췌해. 친구가 만들어준 오믈렛입니다. 히히. 아가딜에서 가장 큰, 아이 놀래라. 가장 큰 공원인데 여기 이렇게 동물들이 있다고 해요.
Food. <laughs> You want the food? Huh? Okay, this is. يلا. Ah, baby, this for you. يلا tell tell شكرا. Tell tell me شكرا. شكرا.
شكرا.
<laughs> Tell بسم الله. Tell بسم الله. هاك. Um, he's very fastly.
너 술,
<laughs> Wow.
너 술 마셨니? <laughs> 진짜 재밌게 노네 혼자서.
<laughs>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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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laughs>
자, 먹어볼까요?
I think it will be achieved one day. So this is a way for my future. I will achieve this dream. <laughs>
이 큰 맥주 시켰습니다. 일 리터. 얼마였지? 칠십오 디르함인가? 팔십 디르함. 칠십오 디르함. 얘 근데 좀 아저씨까지 아저씨. 얘 근데 좀 아저씨, 아저씨같이 추지 않아요?
Hey.
<laughs>
Oh, very fast this.
로맨틱한 우리 애기는 장미꽃을 요청해서 이렇게 뿌려놨어요.
Good.
아이고, 신났어. <laughs> 자카리아. 꼭 초가 있어야 된다고 또 초도 계속 우겨가지고 가지고 오라고 해서 가져왔습니다. 아니, 얘는 맨날 집에서 사진 먹으면서 굳이 여기까지 와서 사진을 시켰어요. 저는 새우 버섯 요리 롤을 시켰습니다.
Where's the gym?
새우버섯 롤.